이천이십오 나만의 노하우 교육 영상 컨텐츠 공모. 안녕하세요. 교사 이동혁입니다. 우리 사회는 급변하고 있으며 아이들에게 그만큼 다양한 능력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잘 자라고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하기 위해 저의 수업 사례를 보러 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하며 제 수업을 소개합니다. 제가 준비한 수업은 아이들이 직접 수열을 만들고 점수를 얻어 일 등을 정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이름은 따로 정해놓지 않아 여러분이 자유롭게 정하시면 되며 이 보드게임 참여 가능 인원은 이에서 육 명의 게임입니다. 먼저 게임에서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 카드 십오 장, 히든 카드 십이 장, 주사위 여섯 개, 주사위통 한 개, 주사위 판 한 개, 기록판입니다. 참고로 한 모둠에서 진행하는데 필요한 준비물이며 네 모둠이라면 네 세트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제 준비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카드입니다. 일반 카드는 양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면에는 일반 카드라는 문구가, 남은 면에는 미션이 있습니다. 저는 카드를 다음과 같이 제작하였습니다. 일반 카드의 미션을 잘 살펴보면 모든 항의 합이 삼십 미만인 수열 혹은 이상인 수열과 같이 수열의 합과 같이 수열에서 배우는 개념을 넣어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수열을 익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히든 카드입니다. 히든 카드 역시 일반 카드와 비슷한 구성이며 총 십이 장입니다. 히든 카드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일반 카드와 비슷한 형태로 제작하였습니다. 히든 카드와 일반 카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점수의 배치입니다. 일반 카드는 일에서 삼 점인 반해 히든 카드는 삼에서 육 점입니다. 그만큼 미션의 난이도가 높으며 조건 또한 복합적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빨간색 미션의 경우는 등차 수열을 의미하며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등차 수열의 뜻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노란색은 등비 수열, 파란색은 등차 중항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기록판입니다. 학생들이 주사위를 굴려 수열을 만들고 이곳에 기록합니다. 삼 라운드로 구성되어 있고 최종 점수의 합이 높아야 합니다. 이제 주사위 소개입니다. 가장 먼저 정육면체 주사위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하고 일부터 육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정팔면체 주사위입니다. 일부터 팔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학생들이 수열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형태의 주사위를 구성했습니다. 두 번째는 십면체 주사위 두 개입니다. 영에서 구까지 일씩 더하는 주사위 한 개와 영에서 구십까지 십씩 더하는 주사위 한 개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정십이면체 주사위입니다. 일에서 십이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유용하게 사용되는 십이가 나올 수 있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은 정이십면체 주사위입니다. 앞서 설명한 십이면체 주사위와 같이 십이가 있지만 십이가 나올 확률이 정십이면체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다는 점도 아이들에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특이한 모양의 주사위입니다. 저는 지마켓에서 다면체 주사위라고 검색하였고 그 중에서 색이 다양하게 있으니 여러분이 원하시는 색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다음은 주사위통과 주사위판입니다. 종이컵이나 상자로 대체하셔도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 고급스러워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참고로 주사위통과 주사위판은 보드게임 중 하나인 요트다이스의 구성품입니다. 다음은 게임 룰입니다. 어렵다면 잠깐 정지를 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보드게임 진행 시 교사의 유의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학생들이 룰을 정확히 숙지하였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더불어 일반 카드와 히든 카드 전부를 보여주어 학생들이 수열을 만들 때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둘째, 수열 수업이므로 보드게임 종료 후 수열에 대한 개념을 정리할 수 있는 학습지나 활동지를 동시에 진행한다면 아이들에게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적 효과입니다. 아이들이 직접 수열을 만들어냄으로써 수열은 기본적으로 숫자들의 나열이며 수열이 단순히 문제를 풀기 위한 도구가 아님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의식 수업이 대부분인 수학 수업에서 게임을 통한 수열 수업을 진행한다면 아이들 또한 수열에 대한 친밀감과 수학 수업 자체에 대한 관심도 또한 올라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